가면 그 필리핀 그, 그 애들이 그 나무를 해서 이제 장작을 떼가지고 이제 밥을 해가지고, 아, 진짜 저희를 care하는 걸 보시면 보실 거예요, 진짜.
아, 저는 그거까지는 못 봤는데 안 그래? 아, 그 필리핀 친구들이,
아니, 그, 그걸 보실 거다. 예, 밥을 딱 해가지고 어떻게 저희한테 care를 하는지 한번 보시.
아니 필리핀 친구들이 도와주는 거예요?
예, 그래 어떻게 하는지 여기 친구들이 한 세네 명 있는데 니네가 우리를 좀 care를 해줘라.
와.
우린 밥을 해 먹을 수 있는 입장도 아니고 이건 내가 어, 누가 도와줘서 받아온 건데 같이 나눠 먹자.
아, 예, 예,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애들이 밥을 해줘가지고 저희를 이제 care를 해준다.
음,
그걸 이따 보시면 그대로 이제 생장면으로 볼 거예요.
음, 예, 예.
어떻게 밥을 해서 그 자기네도 한 일곱 명 되는 식구가 있는데 저희 세 사람 네 사람을 어떻게 care를 해주는지.
와, 정말 진짜 좋은 필리핀 애들이네요.
예, 그래서 이때 저녁 때 내 보시면 알 거예요. 저녁 때 한번 나가시 보면 애들이 밥을 다 해가지고 저 잠자리를 깔아놓고 밥을 다 옮겨가지고 식사를 다 해, 하게끔 차려놓습니다, 애들이. 저희는 진짜.
음, 그 친구들도 필리핀에서 이제 여기, 어, 여기 길거리 생활하는 친구들이죠.
예, 근데 그 친구들도 저 여기가 집이 없고 뭐 일로 일로에서 온 친구들 해가지고 여기서 만나가지고 이제 같이 이제 지내는 친구들이에요.
아, 아,
그러면 그 친구들을 한번 보시면 저 친구들이 얼마나 마음이 좋고 그냥 어? 그런 진짜 어떻게 보면 여기 한인회도 있고 그러지만 대사관도 있지만 그 사람들보다 낫다고 나는 얘기를 하죠.
자, 해-
내가 그 친구들이 보시면 알 거예요. 가면 밥을 해서 뜨신 밥을 해서 차려놓고 먼저 와서 밥 숟갈을 뜨게끔 해주고 저희를, 예? 그렇게 안 해주거든요, 누구든.
음, 아,
가는 겁니다, 지금. 예, 지금 비가 올까봐 다 짐을 덮어놨죠, 그죠?
아, 이제 비가 올까봐 이제 어, 미리.
아, 예, 예, 천막으로, 예.
자, 이 친구, 이 친구 뭐 마, 맛있는 거 먹네.
예, 아, 이 친구는 아니면, 저 보시면 지금 저 냄비에다 지금 줄을 떼가지고 밥을 하지 않습니까, 그죠?
자, 예. 아, 이런 식으로.
예, 예. 이렇게 밥을 세 번씩 해가지고 식구가 이제 많지 않습니까?
예, 예. 어디, 그 뚱뚱한 친구가 저 친구예요.
예, 예. 저 친구인데 여기 반찬하는 지금 뭐 있지 않습니까?
자, 자, 형님들 요렇게 지금 생활을 하신대요.
아, it's okay. 이거,
Can I recording? Can I? Yeah.
오케이? Who is Korea?
Just Korean.
어? 이마 지금 모르시다가? 어? 밥을 하는 겁니다, 저기.
자, 형님들 요렇게 어, 식사를 요렇게 여기서 하는 모양입니다.
아, 밥을 이제 다, 다 밥을 만들어주면 저쪽 가서 다들 모여가지고 밥을 한잔하고 그죠?
예.
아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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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가 저희 밥을 해주는 친구예요.
자, Thank you so much.
여기 식구들이에요, 다.
You you helping Korean. Thank you so much.
Yeah.
이 친구가 한국인 도와주는 친구예요. Why, why, why you helping Korean guy?
It's okay.
No, uh, just for we are not uh, even though not Korean, I'm also helping other people, Filipino, even even nation.
Wow, you are angels.
Huh? <laughs> Uh,
<laughs> 아, 이 친구가 필리핀 친구 말고도 다른, 아, 자, 필리핀 친구랑 한국인 친구랑 다 도와준대요.
이렇게 이제 밥을 이제 한 세 번씩 이렇게 불을 떼가지고 밥을 하거든요.
예.
예.
아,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밥 드시고 계시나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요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 정말 이 연약, 열악해요, 여기. 이렇게 식사를 여기서 이제 필리핀 노숙자분들이랑 필리핀 친구가 여기
Eh,
울어요, 울어요.
So because you just help us always, right? So I just tell them it's true, right? I'm not making any story, right? They
thank
야, 야.
they help somebody help to you, so I just tell them.
you, thank you. Yeah.
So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 마, 마, 어, my subscribe, they say God bless you.
Yes, good.
And then thank, thank you, you helping Korean peoples and uh, another uh,
Yeah, always.
Yeah,
peoples.
Yeah.
I'm not forget. 지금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도 진짜 저 친구한테 어떤 내가 어? 좀 덜 미안하고 좀 그렇게 그렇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예, 예.
제가 드린 게 아니에요. 저희 여기 구독자님들이 주셨어요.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고 내가 진짜 앞으로 더 열심히 살고 이제 이 도박을 하는 거는 아예 잊어버리고 살아야 되겠다고 또 다시 한번 또 내가 또 다짐하고서 이렇게 사- 또 마음 먹게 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동적이라서 눈물이 나네요 라고 하시네요.
예. 예, 아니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제가 한